지원하려는 회사 지금 아직 뭐 졸업 예정자도 아니고.
교체, 명예퇴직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만치입니다.
그래서 채용 규모가 상당히 크거든요. 그러니까 GS 리테일 같은 기업이 많이 뽑을 때 한 2년 전에 보통 한 시즌에 한 180명 정도를 뽑았어요.
제가 요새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. 별건 아니고요.
그런데 지금 채용을 보면 한 시즌에 그거의 반의 반도 안 뽑는 수준이거든요.
바로 이것입니다.
그런데 K 같은 경우가 작년 한 시즌 채용 규모가 300이고요. 그중에 100명의 IT 인력, 문과 학생.
요즘에는 1인 기업이 많이 생겼잖아요. 개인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도 많아졌고요. 창업, 번역, 투자 등등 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. 이 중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창업 정도가 되겠네요. 저 근데 돈 좀 있냐고요? 한 푼도 없습니다. 네. 하지만 요즘에는 자본이 없어도 전 세계를 상대로 투자받을 수 있는 기회도 많습니다. 대표적으로는 크라우드 펀딩이 있죠. 사람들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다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많아요. 다만 이런 사람들은 특징이 있어요. 바로 능력. 그분들은 혼자 해도 아쉬울 게 없는 본인만의 능력을 갖고 있어요. 바로 몇 년 동안 공들여서 쌓아온 자신만의 능력을 말이죠. 저요? 그렇다면 능력이 없는 저는 무엇을 하면 될까요? 저는 평범한 대학생입니다. 대학생에는 자신이 그래도 그래도 남들보다 조금은 더 잘하는 전공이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제 전공은 바로? 자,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저는 무엇을 하면 될까요? 아니, 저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일단 하늘을 감상하시죠. 마음이 차분해지네요. 잠깐 사색의 시간을 가지도록 합시다. 심호흡도 좀 하고요. 영상이 끝나면 어머니 아버지께 안부 전화라도 드려야겠습니다. 아, 지금은 새벽이죠? 뺨을 맞겠군요. 이런 저에게도 분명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우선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지, 또 뭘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주 그냥 구름이 그냥 예술이죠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
이 정도면 거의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예술입니다.
날씨 좋고.